또 어, 우리 남동 배진교 남동구청장님. 어, 구십육 년도에, 구십육 년도에부터 우리가 의과대학 신설 준비를 했었습니다. 그 당시 신문에 난 기사를 쭉 그 우리, 우리 병원의 에, 그, 어, 실적을 신문에 난 것을 그대로 뽑았습니다. 구십이 년도, 삼 년도, 사 년도, 오 년도, 육 년도까지 우리가 국내 삼 등을 했었습니다.
팔 년도에 우리 인천에서 처음 시작을 해서 인천에서 성장한 우리 길병원이 대학과 함께 외상센터 그리고 연구중심 병원으로 선정이 돼서 세계적인 글로벌한 대학으로 아, 병원으로 성장한 것을 너무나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또 참석을 해서 우리 이사장님이나 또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이 연구중심 대학 새삼 배우고 또 느끼게 되고 강물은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어, 제가 몇 번 어, 이길여 이사장님이 주관하는 뭐 뇌과학연구소 설립 창립 대회도 왔고 응급의료센터.